당신의 선한 의도가 타인의 성장을 가로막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 당신은 누구를 돕고 계십니까? 자녀, 친구, 동료 그들을 위한다는 당신의 선한 의도는 그들이 홀로 설 미래를 파괴하는 최악의 독이 될 수 있다는 섬뜩한 진실을 아십니까? 당신이 울리는 종소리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그들의 진정한 성장과 독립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그저 당신의 불안감과 통제 욕구를 채우기 위한 이기적인 울림입니까? 타인의 삶은 당신의 무대가 아닙니다. 언젠가 당신이 곁에 없을 때 그들은 홀로 세상이라는 냉혹한 전쟁터에 던져질 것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도울 수 없을 그 순간 그들이 의지할 것은 오직 스스로의 힘과 지혜뿐입니다. 당신이 대신 닦아준 길, 대신 해결해준 문제들 속에서만 자란 사람은 결코 강해질 수 없습니다. 오히려 작은 시련에도 쉽게 주저앉아 당신의 부재 속에 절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그들의 미래입니까? 지금 그들의 손을 놓아야 할 때입니다. 그들이 넘어지고 아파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묵묵히 지켜봐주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부족함을 당신이 대신 채우려 들지 마십시오. 대신 그 부족함을 스스로 깨닫고 극복할 힘을 기르도록 지지해 주십시오. 뼈아픈 실패 속에서 배우는 경험이야말로 그들이 내가 없는 세상에서 살아남을 유일한 무기입니다. 다리 아프다고 걷는 것을 가르치지 않고 언제까지 업고 뛸 것인가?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하십시오. 지금 당신이 울리는 종은 당신의 안위가 아닌 당신이 돕고자 하는 이들이 독립된 존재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돕는 자립의 종소리여야 합니다. 넘어지면 일으켜줘야 하지만 혼자 걸음마를 배우도록 기다려줘야 합니다. 돌아서서 눈물을 훔치는 한이 있어도 그들의 성장을 위해 인내하고 기다려줘야 합니다. 그들이 혼자 걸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지금까지 작가 필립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